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레시틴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레시틴은 인지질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입니다. 콩, 달걀 노른자, 해바라기씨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세포의 기능 유지와 신진대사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윤활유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레시틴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을 알아볼까요? 첫째, 두뇌 및 신경 건강 증진. 레시틴은 두뇌에서 수분을 제외한 약 30%를 차지하며 뇌 기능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생성에 관여하여 기억력 증대, 집중력 향상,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 개선. 레시틴의 유화 작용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과 지방질을 분해하고 배출을 촉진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이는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간 기능 보호 및 개선. 간세포의 항산화 능력을 높이고 해독 기능을 향상시켜 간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지방 소화를 돕고 노폐물 배출에 기여합니다. 넷째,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 세포의 재생과 신진대사에 관여하여 피부 노화를 억제하고 피부를 윤택하게 합니다. 피부의 천연 지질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보유력을 높이는 역할도 합니다. 다섯째, 소화 및 장 건강. 소화기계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지방 소화를 돕습니다. 이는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영양소 흡수 증진. 비타민 A, 비타민 E 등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고 체내 효율성을 높입니다. 그렇다면 레시틴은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은 바로 콩입니다. 콩에는 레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완두콩과 강낭콩에도 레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 건강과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해바라기씨, 달걀 노른자, 견과류에도 레시틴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과일 중에서는 아보카도가 레시틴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양배추에는 콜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채소와 과일에 레시틴이 들어있으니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병행하면 레시틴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답니다. 오늘은 레시틴의 효능과 레시틴이 들어있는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부터 레시틴이 풍부한 음식 드시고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